감사합니다. 어머, 어? 너무 많이 와줬네요.
잘 먹었어요.
아닙니다. 뭐 마셨어요?
저 알아.
아.
빵 먹었어요.
여유 되실 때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만 부탁드릴게요.
너무 감사해요.
와줘서 고마워요. 어머! 일본에서 왔죠? 아, 너무 상성이 있는 거 아니야? 너무 귀여운데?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뭐 해줄까요? 다 마시고 안 마시고 있는 거죠 지금?
네. 너무 잘 먹었어요.
아닙니다.
잘 먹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
역시 문가영.
<laughs> 작년에 약속했으니까.
어, 나 약속 지켜줘서 너무 감사해요.
작년. 작년에 약속했으니까. 네. 빨리 얘기를 해주고 싶었는데 이래저래 일 때문에 촬영도 있고 해서 뭔가 빨리 공지를 못 해줬어요. 사인회 때 좀 많이들 물어보셨는데.
궁금한 거 있어요.
뭔데요?
선물 있잖아요.
선물!
스페셜 손수건 그거 의미가 있을까요?
어. 아하! 아, 맞아. 나도 받고 싶다. 나도 받을 수 있어요? 이니셜이 있고 거기에 꽃이 초록꽃이 있잖아요.
네.
찾아보니까 탄생 그 꽃이 초롱꽃이어가지고 초롱꽃을 배경으로 했고 보라색은 그냥 예뻐서 했어요.
맞죠? 아.
내가 가방에 가끔 키링이나 막 이렇게 뭐 매달고 다니잖아요. 그럴 때 좀 튀는 색깔이 예쁘더라고.
음.
그래서 이걸 막 목, 목에다 뭐 해도 되지만 나는 이거를 그 용도로 쓰려고. 요즘엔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. 머리 하는 거. 그 용도도 있어요. 네, 이런 의미로 하시라고 제가 준비했습니다. 그냥 가방에 이렇게 묶어도 돼요. 내가 그런 걸 좋아해가지고.
생일 축하 노래 부르면 부르면 안 돼요?
아, 불러줘요! 나는 근데 이렇게 찍으면 안 되겠죠? 부담스럽죠, 내가 이렇게 찍으면.
안 어울리지.
개인 소장. 이거 하고 돼, 개인 소장. 개인 소장. 시작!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고맙습니다. 소원 빌고. 감사합니다. 너무 예쁘다. 내가 좋아하는 검정색이네요. 감사합니다.
앞으로 앞으로 잘 전달해.